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교회들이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지만 초신자의 이탈 등 우려되는 점도 있는데요.
실제 온라인 예배를 드린 교인들의 목소리는 어떤지 직접 들어봤습니다. 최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교회들이 본격적으로 주일 예배를 온라인으로 대체한 지 삼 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. 대부분의 성도들은 지침에 따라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며 주일을 지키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. 일각에서는 모이는 예배의 소중함을 느끼는 계기가 됐던 반응도 나옵니다. 하지만 처음 접한 온라인 예배에 적응을 어려워하는 성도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
집이니까 잘 안 됐어요. 네, 집이니까 안 되고 눕게 돼요. 나중에는. 이게 저도 처음에는 어, 막 애를 썼어요. 처음에 막 서서 하고 그랬거든요. 이렇게 올려놓고 선반 위에 올려놓고 서서 하다가 다리 아프니까 앉게 되고 핸드폰 들고 앉게 되고 또 사람이 또 간사한 동물이라고 앉으니까 또 눕게 되더라고요.
이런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다시 교회에 나가 예배드리는 데 적응하기도 힘들 것 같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
그 생활로 복귀하는 게 사실 전 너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주일 성수를 지켜야 되니까 어, 또 그런 절제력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, 내 의지가 필요하다는 부분에 있어서.
돌아오는 주일도 대다수 교회가 온라인 예배로 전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러한 때에 교회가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위해 해야 할 역할은 무엇일까? 빛과 소금교회 신동식 목사는 성도들이 예배를 경건하게 드릴 수 있도록 돕는 동시에 교회는 그리스도인의 모임이란 본질을 세워야 한다고 말합니다.
교회는 단지 설교 듣는 게 교회가 아니고 설교만 듣는 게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. 교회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세 가지 표지가 있는데, 하나는 말씀이 있고, 또 하나는 교육이 있고, 또 하나는 코이노니아, 다시 말하면 교제가 있는 겁니다. 교회는 지금 정확 교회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가르치는 것이 필요하고,
또한 신 목사는 이번 사태가 성도와 교회 모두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
그리고 스스로가 설 수 있는 신앙을 만드는 훈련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교회와 그리고 목회자에게 사실은 이제 그 요구하는 상황이죠. 혼자 계신 분들도 이번 기회에 그런 어떤 어, 능동적 신앙 훈련을 하는 기회로 삼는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 생각해 봅니다.
GOODTV NEWS 최로희입니다.